다음은 오른쪽에 매트릭스 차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매트릭스를 선택합니다. 행에는 employee name을 넣어줍니다. 값에는 job title을 넣어주고 이메일도 넣어주고 previous salary도 넣어주고 base salary도 넣어주고 보너스도 넣어주고 employee satisfaction도 넣어주고 퍼포먼스도 넣어주고 레이블 이름에서 한글 부분은 삭제합니다. 숫자에 쉼표가 없는 salary들은 선택해서 쉼표를 눌러줍니다. 열 소개와 행 소개는 해제합니다. 스타일은 없음으로 바꿔줍니다. 값에서 포인트를 14로 바꾸고 열 머리글에서 포인트 14로 바꾸고 행 머리글도 포인트 14로 바꿉니다. 세개 금액에 달러 표시도 넣어주겠습니다. 셀 요소에서 계열을 퍼포먼스로 바꾸고 배경색을 켜고 조건에 규칙에서 텍스트를 입력해 줍니다. 이 텍스트 값은 해당 바탕색으로 표현되도록 규칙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새 규칙을 눌러서 PIP도 써주고 마찬가지로 색상 지정하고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간격을 맞춰줍니다. 특정 열에서 previous salary 선택 후 가운데 정렬을 해주고 base salary도 가운데 정렬로, 보너스도 가운데 정렬로 바꿔줍니다. Satisfaction도 가운데 정렬로 바꿔줍니다. 효과에 시각적 테두리를 켜고 둥근 모서리는 15로 바꾸고 색상은 흰색으로 바꿉니다. 매트릭스가 완성되었습니다. 해당 매트릭스는 각 직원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나타냅니다.